아마 저희 직원들도 많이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니까요. 직원들이 지금 야, 이때다!
그곳은 어딥니까?
생어거스틴입니다.
최의돈이라고 합니다.
뽕가리 무조건.
뽕꼬리가 뭐예요?
뽕가리요? 뽀빠뽕가리.
정수범 팀장입니다.
뭐 여기서 정해버릴까 합니다.
어디에서도 선보이지 않은.
아, 단 한 번도 없어요?
네.
나오는데 이거 사진 찍고 싶다.
자, 요렇게 먹는 게 맛있어요. 음. 아까 시원하게 대답을 못 들어서 그러는데 근데 솔직히 왜 오신 거예요?
섭외당했습니다.
최근에 작품 있습니까?
촬영 중인 게 있는데 작품 이름을 마, 말씀을 드릴 순 없고,
홍보하면 안 돼요?
아, 몰라요.
네, 홍보하면 안 돼요. 미디어 노출되면 안 된다고 막 작가분들이 하셔가지고 올해 한 하반기 정도에 개봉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주문을 해도 되겠습니까? 저희 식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
아, 네, 주문. 네네. 메뉴판 먼저 보여드릴게요.
푸팟퐁커리.
맛 좀 보여주고 싶어요.
진짜 시그니처 메뉴예요. 오백만 개가 판매가 된 진짜 시그니처 메뉴 아닐 정도로.
전국에 오백만 개요?
그렇죠. 특히나 여기 들어가는 그 soft crab 있죠. 일단 게 하면은 딱딱하잖아요. 진짜 말랑말랑하고 아주 그냥 입에 딱 들어가면 녹을 정도로.
이야, 설명에 빨려든다. 네.
얘가 이제 blue crab인데 게가 껍질을 벗어요. 그러면 이렇게 보고 있다 잡아가지고 딱딱한 껍질은 제껴두고 맨 속살 그걸 가지고 요리를 한 거예요.
그림으로 보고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?
짜조 어때요?
맛있어요?
짜조 맛있죠?
겉바속촉.
똠양꿍은요?
도전해볼까요?
아, 도전해보세요. 고수 같은 것도 이제 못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저희한테 마, 말씀을 해주시면 해장으로도 되게 많이 드시고요.
노박치.
요걸 먹으면서 술을 먹으면 술이 안 취해요.
빨개가지고. 거짓말, 거짓말이야. 이거는 진짜 방송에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.
거짓말.
죄송해요.
거짓... 저 이거 좋아해요.
공심채 요거 맛있어요. 공심채 뭐 미고랭 요거 참 맛있긴 하더라고요.
이것도 맛있습니다. 미고랭도 잘 나가고 왕새우 팟타이도 잘 나가고.
이거를 아니 뭐야.
이것도 새우게살 볶음밥이 아니 진짜 이거 감독님이 계산할 거니까
이러면 다 시켜야지.
어.
아, 그래?
걱정할 필요가 없어.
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시면 됩니다.
오! 오케이! 저도 먹어도 되나요?
저도 먹을 거니까요.
만약에 하나 더를 추가를 하자면 갈릭 슈림프? 약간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타이칠리 해산물 볶음 이것도 맛있습니다.
좋아요.
전 사실 얘를 많이 먹었거든요. 오리엔탈 왕새우튀김.
요건 또 식감 자체가 그냥 오동통해갖고 그냥 착 씹을 때마다 쫄깃쫄깃해갖고.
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요?
어, 개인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거는 소고기 볶음 있거든요. 느어팟 남마노이.
시켜달라는 건가요? 오케이.
음료는요?
지 세븐 베트남 커피 이거 뭐예요?
빨대 꽂아서 먹는 거?
이거 달달한 지 세븐 베트남 커피로.
달달. 그쵸. 지 커피로.
아.
네, 주문 바로 해드릴게요.
네.
네.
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.
네.
예. 천 명 모였을 때는 오만 원의 식사권을 일 인당 두 매를 구입할 수 있고요.
네.
매장당 오십 명 제한, 중복 할인이 여기는 불가능합니다. 주류 빼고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거. 이 혜택 어디서 누린다?
모여라.
천 명일 때는 오십 퍼센트 할인, 백 명일 때는 오백 명.
백 명일 때는 사십 퍼센트, 오백 명일 때 사십오 퍼센트입니다.
오 퍼센트씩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네, 그리고 천 명일 때 오십 퍼센트입니다.
백 명만 모여도 일단 직원 할인가 묶고
그렇죠.
음, 세다.
들어가고, 오백 명 모일 때는 직원보다 더 많이 깎아 먹고.
오.
그렇죠.
아마 저희 직원들도 많이 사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야, 이때다!
또 기간이 있습니까?
공지사항으로 아마 통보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
어, 가도
그건
구매 제한
개수로.
데이트하는 날로.
있습니다. 일 인당 두 매, 최대 두 매까지만. 테이블당 사용 개수는 두 매로.
음, 네.
구매하실 때 상세 페이지에서 내용 표시가 될 예정이니까요. 꼭 참고.
감사합니다. 아주 심플하고 즐거운 만남이었습니다.
아, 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네.
구독, 알람 설정, 꾹꾹.
좋아요. 꾹꾹 모여라.